자, 이연복 셰프가 이제 두부를 썰고 있고요.
네.
잘렸어, 두부가.
그냥 우리가 먹는 뻣뻣한 두부가 아니고 연두부네요.
그렇죠.
자, 지금 저거 저 무 이용하는 거죠?
네.
무에서 아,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저걸 또 썰어내네요.
아, 양,
아, 가운데 두부고요. 양쪽으로는 무고.
밑에까지.
아, 양쪽은 무고 가운데 두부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 연두부니까 쓸다가 넘어가니까 지지대를 세우는 거고요.
기둥을 만들어 놓고.
아, 예.
무로 기둥을 만들어내고 안에 두부를 썰고 있어요.
네네네. 네네.
계란을 넣어서 이제 쪄서 나와야 되거든요.
아.
칼이 밑에까지 딱 잘리면 두부가 잘리니까 밑에 자를 대고서.
다 쓸리니까.
아, 그렇게 해서 칼질하는군요.
네, 그러면 두부를 요만큼만 남기고서 위에만 잘라.
네.
그리고 그리고 플레이팅하면 이 꽃이 피게 되는 거예요.
네. 아.
저를 꽃이 피워야 되는데 그, 그, 그렇죠.
아, 무너지면 안 되는데.
자, 나옵니까? 모양 나옵니까?
아, 저거를 한번 그 부스러기 같은 거 떼내고.
네네.
아, 올리기 위해서요.
붙여진다. 너무 깊숙이 들어갔어.
혹시 저 우리 이연복 셰프 우리 어제 먹었던
絹ごし豆腐です、あれは。茶碗蒸しの上に乗せるの。
혹시 저 우리 이연복 셰프 우리 어제 먹었던 요리 가운데 왜 마파 두부 뭐 그 비슷한 거 있었잖아요.
마파두부요?
거기서
거기서 좀 아이디어 얻으신 것 같은데요. 아, 맞습니까? 예. 자, 그리고 이제 국물을 내고 있는 일본인데요.
お茶漬けです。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어, 카와하라가 무슨 맛을 보고 있는데.
지금 몇 분 남았어요?
남은 시간 이제 오 분 남았습니다. 자, 오 분, 오 분 残りました. 라스트 오 분.
あと、あの、ケータ炊き上がったらこうもらうわ。わかりました。あとごふん。いますか。いますかね。いけるよ。あとご飯だけや。いけそうです。オッケーオッケー。
몇 분 남았어?
사 분이요.
사 분 남았다고?
예.
벌써?
예.
그리고 아, 이연복 셰프가 만든 저 두부 요리 보세요. 아, 예쁩니다.
꽃을 피워, 피워내고 있어요?
꽃처럼 예, 만개하고 있습니다. 예, 활짝 핀 꽃입니다.
두부꽃!
어떻게 됐어?
예, 계란, 계란 이제 한, 예, 찌고 있어요.
찌고 있는 거야, 지금?
거의 마지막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간. 조금 더 센 게 나을까요?
저 감칠맛이 안 나는데?
아, 감칠맛이 안 난답니다. 이연복 셰프가 지금 국물 만들는데 난감해하고 있는 정호영 셰프. 감칠맛이 나야 되는데 감칠맛이 안 난답니다.
이거 굴소스 조금만 넣어봐. 굴소스.
살짝.
아우, 너무 많아. 거기서 절반만.
예, 조금만.
자, 이제 삼 분 남았습니다. 삼 분, 삼 분 노고리 맛이다. 라스트 삼 분, 라스트 삼 분, 이 분 오십 초, 이 분 오십 초. 자, 아, 지금 어, 왜 가와라 셰프가 왜 멈춰있죠? 가와라 셰프 요리 안 하십니까?
다 끝났나요?
そう、これです。
안 익었어.
ご飯の炊き上がりを待ってます。
아, 밥. 아, 저 안에 있는 게 밥인가 보네요. 밥, 밥, 밥.
밥은 십오 분 만에?
십오 분 안에 지금 밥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
にふんでよろしいですか？
아, 저 いや、
え？にふんでよろしいですか？にふんじゅう。にふんじゅう。
밥은 십오 분 만에?
わかりました。
십오 분 안에 지금 밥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あの釜の中にお寿司が
자, 아, 이 뺄 모양입니다. 후지와라, 후지와라.
일.
자, 뺍니다. 후지와라. 불 끄고. 자, 저기서 밥이 나오나요, 그럼?
저 냄비 달구는 시간도 꽤 걸리는데.
그러게요. 자, 열었습니다. 열었습니다.
좀 안 되나?
아, 그리고, 아, 그리고 계란을 넣었어요. 아, 안에 밥이 있네요. 그리고, 아, 살짝, 아, 살짝 위에 뭘 올립니다.
아, 위에다가.
아, 계란 올립니다.
아, 소채 나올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花が咲きましたね。
네.
黄色い花が咲いてます。
자, 그리고 계란 위에 또, 아, 도미요리를 얹으네요. 도미요리를 얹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후지와라는 국물, 주전자에 국물을 넣고 있고요.
네.
우리가 어제 먹어봤던 국물만 예술이었거든요. 또 역시 국물로 승부하고 있는 후지와라 셰프입니다.
이제 그만 나오면 되는 거잖아.
네.
이, 일 분, 일 분 정도만 남기고 빼자.
아, 생각보다 안 익네, 이게. 아,
아씨. 그걸 열고 찌면 어때, 그냥?
예? 그냥 이렇게요?
열, 열고, 열고 쪄. 열고 조금만 더 쪄.
자, 이제 일 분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예, 니 분, 니 분, 니 분, 니 분. 자, 니 분 노고리 맛이다. 라스트 일 분.
연하게.
라스트 일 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빼야 돼. 빼.
할게요.
아, 표정 이연복 셰프의 표정이 좋지 않습니다. 자, 일단 찜기를 열었고. 자, 저거 된 겁니까? 생각대로 나왔나요?
大丈夫かな。
매끈하게 나와야 되는데.
매끈하게 나와줘야 되는데.
아, 이거. 뜨겁죠, 이제. 빨리.
자, 이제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네, 이제 삼십 초.
이십 초 남았어요, 이십 초.
마무리 됩니다.
자, 삼십 초.
양팀 힘을 내주시고요.
あと何分？あと何分？あとさんじゅうびょうです。
桜の花を。
같이 힘을 내주시고요.
이거 決めよう。はい。 OK ですか。이거決めよう。はい。入ったこれ。
네, 아, 그러나 일본 셰프들의 표정은 밝습니다.
あれ入れてたよな。入れてたな。
切れですか。
じゃあ葉っぱ葉っぱ
桜葉っぱ入れてたと思います。一緒に一緒のとこにあったんで。
아, 이연복 셰프의 표정이 좋지 않습니다.
두부 올리고 국물을 보여야 돼요.
네, 아, 그러나 일본 셰프들. 자, 마무리가 됐나요?
자, 마무리 이제 벨을 누를 것 같은데요.
자, 벨, 자, 벨 누르면 끝납니다. 벨 눌러야 되는데요.
십구, 팔,
칠, 육, 오, 사.
나 빨리 빨리 볼게. 가서 종쳐 빨리 종쳐 종쳐.
이, 일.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예. 자, 이제 마무리 마무리 끝났습니다. 일본이 먼저 끝냈고요. 그 다음에 아, 한국 셰프가 끝이 났습니다. 아. 자, 이제 시범이 다 끝났습니다. 네, 아, 두 팀 모두 굉장히 시간이 촉박했던 것 같고요.
일단 표정으로 봐서는 일단 예.
네. 아, 표정은 좀 엇갈리는데요.
팀은 의외로 좀 만족하는 분위기고요.
네네네.
한국 팀이 의외로 이연복 셰프님께서 표정이 조금 그렇게 밝진 않습니다.
아, 이연복 셰프 표정이 안 좋네.
이게
아씨 안 익었어.
스프처럼 나고.
내가 최고 걱정했던 게 그건데.
いや危なかったですよ。危なかったですあれ。
다 먹어도 찌는 데는 얼마나 걸려?
두께를 이 정도 잡으면 사실 오 분 안 걸리죠.
그래?
응, 그치.
어떻게 됐어?
계란, 계란 이제 한, 예, 찌고 있어요.
찌고 있는 거야, 지금?
거의 마지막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생각보다 안 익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빼야 돼. 빼야 돼.
할게요. 뺄게요.
밥,
밥, 밥.
밥은 십오 분 만에?
십오 분 안에 지금 밥을 하고 있어요.
저 냄비 달구는 시간도 꽤 걸리는데.
그러게요.
あれ入れてたよな。入れてたな。
ここはもう味で勝負。
はい。いや、結構時間あったんで大丈夫だと思ってますけど。
あの試食試食後でもいいですよ、日本は。コウジ君提案してみて。向こうのがあったかい料理だから。向こうのがあったかい料理だから。
こっち先の方がいいと思うんですよね。あの熱々の方が。先行ってください。はい。ぜひぜひ。
찍은 거 있잖아요.
韓国から先ですか？
아, 지금 말이죠. 일본 셰프들이 한국 셰프들 요리를 먼저 먹어달라.
밥이 뜸이 들어야 돼요.
아, 그 시간을 좀 벌자는 얘기가요.
그렇지, 그렇지.
제 생각에 그게 더 컸을 거예요.
아, 자, 그러나 또 저 맛은 뭐 또 판정단들이 해주는 거니까 결과를 또, 어, 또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茶碗蒸しじゃねえよな。
いや、茶碗蒸しやと思う。あの膜貼っとったこれ膜貼ってるから。
茶碗蒸しだよ。
ちょっとやったのかなじゃあ。
これ中国でもみたいなものあるんじゃない？
それさ、その中にさ肉あったじゃん。
肉あ
俺最初肉食べなかったから。
そうそうそう。
あ、それは
まあね。
あ、そういうことか。
めっちゃめっちゃ美味しかったこれ。
だからそれが再現できて
재료가 없어서 하나 뺄게.
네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
아, 이런 요리였구나.
잘 났네. 잘 났네.
근데 이제 막판에 표정들이 두 분이 너무 안 좋으셔가지고
시간에 굉장히 쫓겼어요.
어.
네.
어느 부분이 제일 시간을 쫓겼을까요?
계란찜이죠.
아, 찜이.
네.
그렇죠. 이거는 이제 저희 시식용으로 좀 가져오신 거지만 지금 판정단에 가 있는 요리는 제대로 다 나갔습니까?
살짝 덜 익었어요. 그래서, 네. 이제 뭐 먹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는데.
아, 그래요?
네, 이렇게 약간 그 꽃의 그 형상이 이렇게 뚜렷하게 안 보였죠.
밑으로 좀 가라앉은 느낌.
아,
꽃이.
네.
이연복 셰프님과 우리 정훈 셰프님께서 혼신의 힘을 다한 두부꽃 요리 일단 한번 시식을 하시겠습니다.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あ、ちゃんと火通ってますね。
어.
아, 어떻습니까?
あ、美味しいですね。あの細かいんでしっかり中まで味が入ってて美味しいです。美味しいです。
네, 셰프도 한번 맛을 한번 보실까요?
ああ、優しいですね。
그러면 저 우리 또 엠씨들도 한번 맛을 보도록 할까요? 먹어봅니다. 음. 자, 강호동 씨 어떻습니까? 아!
야! 국물 한 번 더 와서
국물까지, 국물까지. 예, 예, 예. 아, 예, 예. 자꾸 맛있, 맛있나 봐요. 계속 먹게 되는데.
아! 예.
이, 이거 갑니까, 이거?
야, 아, 좋습니다.
아!
やっと緊張してきた俺。
おじさんが緊張は珍しい。
細かいから味入ってるかな。
네, 자, 자 일본식의 음식도 한번 우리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니 밥을 십오 분 만에 깜짝 놀랐어요, 그죠?
압력밥솥도 아니고 이게.
예, 한번 볼 거야.
자, 야, 아, 야, 이거는 먼저 봐야 되는구나. 아, 무조건 풀 게 아니고. 야, 이거는
색깔 조화가.
예.
いっぱいめは普通に食べていただいて、にはいめ残しておりますので、あのお茶漬けにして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
はい。
はい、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잘 먹겠습니다.
寿司じゃない、酢飯じゃない、お酢のご飯じゃないこれ。
それ見た中。
あ、中何中何何これ何？
これな何これ。はいじゃない、あの今入ってた。
あ、あ、あれや、ヒレヒレ。
ああ、魚の
あ、ヒレヒレ。フグじゃない、フグ。
フグじゃない。
フグじゃなくて。
야, 근데 뭐 어. 맛을 보기도 전에 이미 뭐 눈으로 봤을 때 너무 아름답습니다.
어...
어떻습니까?
벚꽃을 여기에 넣어서 밥에서 또 벚꽃 향이 나네요.
네. 아, 그래요.
꽃나무를 먹는, 꽃나무 순 있잖아요. 그거 먹는 느낌이 확실히 있네요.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저, 저 어, 국물을 부어서.
네.
お茶漬けね。
아, 저 먼저.
국물이 들어가면 또 달라집니까 맛이?
음, 음.
달라지죠.
아, 최현석 셰프 표정 저런 표정 처음 보는데? 아, 그 정도예요?
복어 지느러미를 부어서 넣어서 약간 그 훈연된 국물 맛이 나서.
네.
어, 우리 죽이신다 한 숟가락씩 그냥.
예예예.
예, 한번
자, 우리 우리도 우리도 한 숟갈씩.
호동이 급해요. 호동이 급해가지고.
와, 이거 좋다 이거.
아,
야, 이거 중간에 계란도 있고 성게도 있고 도미도 구웠고.
아, 야, 밥에서 꽃향기가 나네. 어, 야, 이거 웬일이야.
꽃향기가 나요.
이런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봄에 삐끄리 나와가지고 그 저 벚꽃 밑에서 따뜻한 음식을 먹고 있는, 예, 벚꽃이 막 내리고 있고 지금.
네. 네.
여자 분냄새 같지 않아요?
아, 그 그래요?
향이?
예, 여인의 향기 냄새가 난다는 거죠. 예. 여인의 향기를 많이 맡아보셨나 봐요?
아니, 그 원래 그럼요, 와이프 거 많이 맡아봤죠.
네.
야, 독사야.
독사.
큰일 날 뻔했어.
이제 국물 넣고.
어, 올리는 포지는.
응, 국물만 먼저 드셨어야 된다.
안 비려요?
안 비려.
그렇죠.
와. 기똥차네요. 그거는.
아. 야, 요 국물만 가져가면 몇 그릇도 먹겠다, 이거.
물병에 담아갖고 맨날 다니면서 먹고 싶다.
그지, 그지. 밥 말아 먹으면, 야, 이거 해외 출장 가고 뭐 이럴 때.
옆구리
야, 이거 계속 밥에 물 말아 먹으면, 야, 이게, 야, 일본의 맛이. 야, 이거 어마어마하다.
二つの料理全部味見てみましたね。はい。いちばんはスープで。はい。にばんは割り箸でございます。
いち、に、さん 할게요.
아, 어, 잠시만요.
いち、に、さん。
どうやろう。ドキドキするね。ドキドキする。
예, 우리 저 어, 먼저 한국팀 지금 일 승 앞서가고 있는데요. 일 대 영으로. 이번 대결 결과는 어떻게 예상하시는지 조심스럽게.
어느 쪽이 이길지는 잘 모르겠는데 삼 대 이일 것 같습니다.
네. 삼 대 이?
네.
우에, 우에노 셰프는 몇 대 몇?
あ、もうさん対に。
さん対に。
僅差で。
야, 지금 전부 다 전부 다 아, 삼 대 이 스코어를 예상하고 계시는데요.
펠레 스코어죠.
예, 예, 예.
자, 그렇다면 이제 다섯 명의 요리학도들이 선택한
아, 요거.
네. 투표 수는
셰프님들은 삼 대 이로 예상하셨는데요.
네, 승패와 상관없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삼 대 이.
삼 대 이.
삼 대 이입니다. 한 표 차이로 어느 팀이 이기게 되는데요. 만약에 어, 삼 위 한국팀일 경우에는 오늘 대결 끝납니다.
종료가 되고요.
예, 만약에 삼 위 일본 팀일 경우에는 연장전으로 갑니다.
예.
자, 과연 누가 이겼을지 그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승부차기죠? 아.
자, 한국과 일본, 일본과 한국의 한일전 후반전 결과 삼 대 이로 삼 대 이로 삼 대 이로 삼 대 이로 한국 이겼습니다.
말도 안 돼.
한국 이겼습니다. 아, 한국 이겼습니다. 아.
일, 이, 삼. 일 번 요리가 세 분, 이 번 요리가 두 분입니다.
一番の味が非常に春のイメージ的には僕的には優しい感じがしたので、それに一番合ってたのはいちばんの料理がもう
やっぱり豆腐にされた繊細な飾り切りがすごい春をイメージしてであって、こちらのにばんの料理は豪快に咲いてるような形だったので、夏の花といえばにばんになるんですが、春の花なので今回はいちばんにしました。
약간 문화의 차이일 수 있겠는데 봄이 되게 화려한 꽃이 핀다고 생각하고 막상 뚜껑을 열었을 때 이쿠라라든지 나타내든지 이런 색깔이 되게 화려한 걸 보고 뭔가 닭살이 되게 돋았었는데 되게 행복해지는 느낌을 되게 받았었거든요.
테마에 가장 부합된 요리는 여기 보시면 이제 연어알도 있고 타이도 있고 뭐 돔도 있고 누룽지가 이제 흙을 대신해서 쌉쌀한 맛을 내줘서 오차즈케 이렇게 차를 넣어서 먹을 때 가장 봄에 부합한 요리라고 생각해서 이번을 뽑았습니다.
난 고래가一番めっちゃ美味しい。
じゃこれ美味しいけどなんかちょっとテーマじゃない。
じゃテーマ
テーマテーマ
いやこっちだね。これは文化の違い。韓国人は花と言ったら派手。
お茶漬けにする意味がない。料理やってる人たちは分かりやすいけど、もうこう普通の人が食べた時にパッて分かりやすいのはこっちなんで、どう考えてもこうパッてわみんなに分かりやすく分かれるのはこの料理だと思う。
아, 지금 말이죠. 지금 막 들어온 소식으로는 일본 학생 세 명이 한국을 선택을 했고, 한국 학생 두 명이 일본을 선택했답니다.
예. 그렇습니까? 네.
いや、あのー、しっかりと料理できたんで満足してます。はい、まあ評価はね、生徒の人がやるんで、僕らは自分の仕事をしっかりできたんで、それで満足してます。
네. 근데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분들이 서울에서 요리 대결을 하고 평가를 어, 한국 분들이 했었으면 두 번째 요리는 어, 일본이 이겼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한국 사람들 입맛에 너무 잘 맞는 요리를 지금 이 두 분이 하셨거든요.
셰프원정대 국가대표 어, 원정에서의 첫 승이 이 순간에 나옵니다.
네.
한국이 승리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양팀 예, 셰프들이 이제 우승을 나누면서 예, 악수를 나누고 있습니다.
첫 승리한 소감이나?
원래 이기고 지는 거에 그렇게 막 신경을 안 쓰려고 그랬는데 이런 <laughs> 좋은 결과가 나와서 정말 기쁩니다.
아 근데 진짜 변수 진짜 많았어. 아 진짜 변수 많았어요.
아, 태극기 봤을 때는 어, 나 눈물 나올 뻔했죠. 아, 강호동 씨가 툭하면 사 대 일, 사 대 일 하는 그런 별명을 이제 벗을 수 있지 않을까.
부담감이 엄청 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실수한 부분도 있는데 내일 승부는 더, 좀 더 확실하게 이길 수 있도록 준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셰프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네네. 아, 그러게요.
야, 한일전. 예.
그렇습니다. 아까는 상대팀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뭐 상대에 대한 예의도 있고 해서 저희가 표시를 많이 못 냈지만 국민적 영웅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한일전 승리. 예. 아, 이거 뭐 다른 것도 아니고 어, 저희 경우의 수에는 전혀 들어있지 않았던 스코어거든요. 야, 이 대 영으로.
역시 정호영은 이연복하고는 다르긴 다르네요.
어. 예, 예. 아, 정호영이 앞장서니까 말이죠. 예, 또 뭐 이연복 선생님도 굉장히 잘하셨고, 어, 우리 또 오세득, 최현석 이 콤비.
네네.
아, 매번 아웅다웅합니다만은 또, 또 대결이 임박하니까 막상 대결 시작하니까 또 호흡 척척 맞고 말이죠.
네.
예? 아, 어떠셨어요?
네.
저, 저 치러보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어, 사실 저희가 원정을 나와서 잠을 자지도 못하고 메뉴 공부를 하고 피를 토해가면서 레시피 연구를 했습니다.
아하. 예, 예, 예. 아하.
칼질 칼질 하나 하는 때마다 국민이 뒤에 있다고 생각하고 그 칼질이 내 손이 잘려나간다는
네네네네. 예.
아.
국민의 마음은 베지 말아야겠다. 그 마음으로 요리.
아이고, 아이고, 뭐. 야, 일단 뭐.
아, 뭐 지금 예, 예, 예.
멘트에 자신감이 붙었네요, 그냥.
그러니까 여러분의
본인의 손가락에 베인 하나 있더라도.
예, 국민 네. 여러분들의 마음은 베어나가면 안 된다.
아하, 야.
아무튼 저 우리가 일본에서 어, 적지에서 한일전에서 감격적인 첫 승을 기록을 했는데요. 어, 안정환 씨 어떻습니까? 아, 지금부터의 우리의 마음가짐 어떻게 좀 어, 다스려야 될까요?
제가 볼 때는 우리는 축구로 얘기하면 구십 분, 그러니까 구십 분 동안 뛰어 승리를 하잖아요. 승리는 구십 분간만 느껴라.
네네.
다음 경기 또 있지 않나.
어, 다음 대결을 펼칠 곳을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건데요.
네.
그곳은 어, 일본의 정말 유명인들이 즐겨 찾는 아주 저 소문난 레스토랑입니다.
네.
예.
예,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여기 예.
거의 다 왔어요? 겐지라고 적혀있는데?
예, 예. 이름이 겐지.
야, 여기 좀 워낙 유명한데 방송에도 자주 나왔었나 봐요.
아이고.
네. 화려하다 여기는.
네. 좀 약간 신세대 필이 나죠.
어.
신세대 마냥.
겐지.